뿔소라가 들었다고 하는데 평소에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제주도 가서도 잘 안 먹어본 것 같아요. 네, 당진에서 먹을 수 있네요.
팀장님, 오늘은 뭐 드실 건가요?
오늘은 제주 보말 칼국수입니다. 함께 하시죠. 맛이 어때요?
이 소스가 매콤 달콤 새콤해서 참 맛있고요. 여기 이렇게 좀 뿔소라가 있네요. 이게 제가 골뱅이를 참 좋아하는데 그 골뱅이보다 훨씬 더 맛있고 식감도 좋고, 뿔소라 이렇게 좀 처먹어봤는데 와, 이게 그 골뱅이 넣은 것보다 훨씬 더 맛있네요. 그래서 야채, 뿔소라 이 조화가 상당히 좋습니다.
면 요리를 평소에 좋아하세요?
네, 면 자주 먹어요.
여기도 와보셨어요?
아니요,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보셨어요? 맛이 어때요?
매울 줄 알았는데 안 맵고 맛있어요.
뿔소라가 들었다고 하는데 평소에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제주도 가서도 잘 안 먹어본 것 같아요. 네, 당진에서 먹을 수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신문 미디어팀장 김재진입니다. 오늘은 당진에서 제주도 보말 매생이 칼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주 내용물들이 일단 먼저 보시면 면이 있고요. 매생이, 자, 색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초록색이 돌면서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첫 들어올 때 향이 아주 좋습니다. 바다 향기, 제주의 바다 향기가 느껴지는 그런 아주 신선한 맛입니다. 요즘 제주 가기 딱 좋을 때인데요. 제주까지 가지 않아도 제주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면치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에 끊지 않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 집의 특징은 계란을 셀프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계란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넣고 면을 올리고 어우. 사실 계란과 칼국수가 잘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계란이 굉장히 부드럽게 칼국수 맛을 더 도와주는 것 같아요. 자, 봄에 입맛 떨어지고 기운도 없고 이러실 텐데 제주 보말 칼국수 한번 드시러 꼭 오시기 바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사장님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주도 분이세요?
네.
진짜요? 그럼
아, 거기서 태어나진 않았는데 한 20년 넘게 살았어요.
그럼 당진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당진에 온 지 제가 한 10년 됐어요, 지금.
그죠?
네네.
그러시구나. 보말이 뭐예요?
보말이 제주도 바다에 사는 고동인데요. 어떻게 말씀드려야지?
동.
이게 보말이에요, 이게. 이게 보말인데 여기는 없더라고요.
네.
제가 석문 그쪽 왜목마을인가도 갔었는데 이걸 잡으려고 없어요, 여기는.
보말이 어디에 그렇게 좋아요?
보말의 효능이 어디에 좋냐면 이게 간 숙취에 좋고 간 해독에 좋고 자양강장에 좋고 그다음에 보양식이에요.
제가 먹어야 되겠네.
<laughs> 우울증 치료에도 좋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네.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들어가세요.